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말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저희 즐겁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어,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어서 그 앵콜이라는 게 저희 공연 끝나고 항상 있거든요. 다 같이 노래를 부르고 다 같이 율동을 따라하는 시간입니다. 어, 처음에는 이 쿤만투라는 노래 중간에 기억나시나요? 네. 네, 그 노래로 시작을 해볼 텐데 어떻게 가사 알려드려야 되나요? 네. 아, 네. 어, 그 쿤만투가 있어요. 그 <laughs> 군만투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와 떡 조금씩 기억나시죠?
예상과 대답이 달라요.
Very very delicious 얌얌 얌얌
군만두
우 아, 좋아요. 이런 걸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한 번에 다 알려드리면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잖아요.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아, 이게 중요한 건 이 율동인데요. 네. 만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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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만두 만두 시간에. 그리고 라스베가스 시간 있죠? 네, 이렇게 같이 라스베가스 하면 좋을 텐데 어, 이제 카메라가 이게 계시니까 그냥 같이 노래만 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안 되시는 분들 같이 해주시면 더 좋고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한 곡 더 있잖아요.
아, 네, 미오 프라텔로. 네, 미오 프라텔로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게 시작이
Mio Dio mamma mia mamma mia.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어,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놈과 사랑하는 천사 천사 오 mio Dio 맘마미아. 네. 아, 이거 되게 뭔가 좀 어색하다.
아니, 뭐 어색해요. 그러니까 따라 해주실 분들 따라 하시면 되고, 좀 따라하기 싫은데 하신 분들 안 따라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죠. 따라 해주실 거
근데 가- 뭐 같이 더 즐겨주면 좋긴 좋죠.
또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네, 알려드려봤습니다.
그럼요. 네.
그럼 제가 중간중간 계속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네. 아시겠어요? 네. 시작할까요? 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노리타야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이제 만두 만두 시간입니다. 만두 만두. 자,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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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다음 미오디오입니다, 여러분. 자, 일어나세요, 여러분. 일어나서 신나게 마무리합시다. 자, 미오 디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미오 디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던 살던 이 세상은 아무도 가만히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고 나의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어, <laughs> 아, 좀 같이 해요.
왜, 왜? 어, 가니까 못 찾아.
알았어, 알았어.
네, 어떤 거 같이 할까요?
아, 아, 저, 일단 어, 저희가 싱어롱 데이입니다. 예, 싱어롱 데이여서 이번 주는 이제 같이 안녕히 가세요.
에이, 가시잖아.
그 싱어롱 데이여서 일단은 어, 카메라랑 이런 게 안 되지만 노래가 시작되면 그 전에 제가 한 번 더 고지를 드릴 테니까 그때는 네, 촬영이 금지되어 있으니까 어, 주머니에 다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주머니요?
주머니에 들어갈까?
어, 가방이라든지 그런 빈 곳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아, 근데 저희가 이제 싱어롱 데이에서 또 한 가지 이렇게 저희 시간이 좀 멀리 사시는 분과 뭐 또 그 다음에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가시면 됩니다. 저희가 화제를 이쪽으로 돌릴게요.
지금 가시죠.
문은 저희거든요. 그러니까 예, 부담 가지 마시고 저쪽 문으로 나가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계신가요? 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도 될까요? 아, 좋아요.
자, 어떤 노래죠?
아, 네?
노래가 어떤 노래죠? 자, 오늘 저희가 싱어롱 노래는 선택이란 노래야.
뭐지?
Hero in New York이에요.
아, 그쵸. 예, 맞습니다.
Hero in New York과 선택인데 사실 오늘 저희끼리 얘기를 하다가 순서를 바꿨어요. 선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Hero in New York을 하자.
네네.
맛있다.
아, 어, 어.
그쵸? 네, 그래서 바꿔봤어요 한번.
선택을 그래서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선택은 어떤 곡이죠?
<laughs> 선택이, 아, 뭐 노래, 무슨 노래냐고요?
네, 노래, 네, 그렇죠. 네.
선택이 셋이서 각자의 상황을 막 얘기하는 노래죠.
아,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네. 좋은 노래죠, 이게.
좋은 노래죠.
저희가,
혹시 죄송한데 지금 <laughs> 몇 시예요? <laughs> 너무 몇 시 너무 궁금한데. 열 시 오 분. 오케이. 열 시 오 분.
열 시 오 분 오케이.
자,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이에요. 제가, 저희가 지금 두 곡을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설명할 시간에 한 곡 더.
한 곡 더 하겠다, 차라리.
그러니까 자, 여러분 가사 아시는 분들 따라 하시고 우리도 노래 할 테니까 따라 하시고 그리고 빨리 하고 그냥 빨리
그냥 설명 안 하고? 네. 오케이.
어, 좋다.
노래 하나 더 합시다.
네.
그게
오케이. 가시죠. 선택부터 갈게요.
네.
선택. 써니보이의 플로레.